안녕하십니까? 오늘 이 시간은 헤밍웨이 이후 가장 뛰어난 소설가로 꼽히는 레이먼드 카버라는 미국 시인에 대한 시 한 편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제목은 중요한 것은 이라는 제목입니다. 여러분, 저와 함께 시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. 삶을 사랑하는 것, 도저히 감당할 자신이 없을 때에도 소중히 쥐고 있던 모든 것이 불탄 종이처럼 손에서 바스러지고 그 타고 남은 재로 목이 메일지라도 삶을 사랑하는 것, 슬픔이 당신과 함께 있어서 그 열대의 더위로 숨 막히게 하고 공기를 물처럼 무겁게 해 폐보다는 아가미로 숨쉬는 것이 더 나을 때에도 삶을 사랑하는 것, 슬픔이 마치 당신 몸의 일부인 양 당신을 무겁게 할 때에도, 아니 그 이상으로 슬픔의 비대한 몸집이 당신을 내리누를 때 내 한 몸으로 이것을 어떻게 견뎌내지 라고 생각하면서도 당신은 두 손으로 얼굴을 움켜쥐듯 삶을 부여잡고 매력적인 미소도 매혹적인 눈빛도 없는 그저 평범한 그 얼굴에게 말한다. 그래, 너를 받아들일 거야. 그래, 너를 다시 사랑할 거야. 삶이란 그렇습니다. 이 시인은 굉장히 어려울 때, 정말로 힘들 때 자신이 이 시를 썼다고 했습니다. 때로는 슬픔이 촉매가 되어서 강한 의지로 우리의 삶을 일으켜 세워줄 수 있다고도 했습니다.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그리고 저와 함께 공감하시는 이 글을 읽으신 많은 분들에게 놀라운 시인, 제가 존경하는 류시화 시인님의 마음챙김 시에서 이 시를 모시고 왔습니다. 우린 하루하루 하루하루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365일이라는 정말 길지만 정말 짧은 1년, 이제 12월이 시작되었습니다. 오늘 하루, 또 오늘 하루, 또 오늘 하루 그렇게들 살아오셨잖아요. 저 역시 지치고 힘들고 아이고 입맛이 없네, 아이고 어떻게 오늘 또 24시간 어떻게 살아가지 할 때도 더러 있지요. 사람이 기계가 아닌 이상 매 순간 매 분마다 기뻐서 날뛰고 마음 중심을 잡고 하는 사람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때론 넘어지는 게 인간이고 때론 무릎에서 피가 나는 게 인간입니다. 미워할 때도 있고 싫어할 때도 있고, 그쵸? 몸이 가려울 때도 있고 아플 때도 있습니다. 많은 그래도 1년 365일 뒤돌아보면 하루하루 하루 내가 걸어온 길, 내가 살아온 하루였습니다. 내 사랑하는 사람들이 곁에 있잖아요. 가족이 함께 있고, 또한 내가 도울 수 있는 사람, 내가 위로해 줄 수 있는 사람, 내가 그 누군가에게 지금 나처럼 희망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도 나도 행복한 사람입니다. 여러분, 이제 시작하는 12월 2일, 어제 하루 어떻게 지내셨나요? 그리고 또 오늘 하루 어떻게 지내실 건가요? 생각하는 오늘, 생각하는 하루. 네, 감사합니다. 역시 아침을 여는 분들 많이 계시는 줄 믿습니다. 그분들을 위해서도 정말 기도합니다. 감사했습니다. 소중한 당신을 위해서 축복합니다. 건강, 지금 있는 당신의 모든 역량을 바쳐서 하루를 또 지내고 또 하루를 소중히 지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했습니다. 다음 시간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혜연TV의 혜연이가 아침 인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